자, 도대체 해석기하를 왜 배우냐 이거야. 지금까지 우리가 뭐 점과 점 사이의 거리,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뭐 원방 이런 것들 왜 배웠냐. 자, 이 얘기를 잠깐 할 건데, 자, 필기할 거는 지금은 없고요. 그냥 지나가는 소리로 듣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이건 또 무슨 얘기냐. 우리가 이 해석기하를 배우는 이유는 우리 교과서를 보면 하나도 안 적어도 됩니다. 그냥 듣고 그런가 보다 하시면 돼요. 우리 교과서 이렇게 딱 책 펼쳐보면 여러분들이 이제 아직 안 받은 친구들도 있을 거고, 이제 받게 되면은 보통 여기 대단원명이 쓰여 있을 거예요. 이렇게 대단원명. 그럼 여기 뭔가 점과 좌표 뭐 이런 게 쓰여 있을 거야. 그 다음에 이제 학습 목표, 뭐를 알 수 있다, 뭐 할 수 있다, 뭐 할 수도 있다, 뭐 이런 말 쓰여 있고요. 보통 교과서들이 항상 여기에 이제 위대한 수학자, 이 단원과 관련된 이제 수학자 얼굴을 이제 좀 예쁘게 그려서 이제 수록을 해 놓는답니다. 자, 이랬을 때 이 해석기하 파트는 아마도 거의 모든 교과서가 이분을 추모하기 위해서 배운다고 생각해도 좋은데, 여러분 이 사람 들어봤어요? 르네, 외국 사람이죠 당연히. <laughs> 요 아저씨. 자, 이 아저씨 누군지 알까요? 네, 데스카르테스라고 읽으면 안 됩니다. 자, 이 친구는 누구냐면, 친구? 아니, 감히 선생님이 이분에 대해서 친구라고 해서, 이 위대한 수학자이자 철학자 르네 데카르트라는 아저씨예요. 이 아저씨를 추모하기 위해서 교육과정에 수록이 되어 있습니다. 아니, 한국 사람도 아닌데 도대체 이 양반을 왜 추모합니까? 너무 위대하신 분이에요. 자, 이분이 잠깐 이제 선생님 이거 수학 수업 맞나요? 이제 싶을 텐데 잠깐 우리 교양 좀 쌓고 갈게. 여러분들 이제 이런 얘기 들어봤죠? 중세. 그 다음에 시기별 구분을 하면 뭐 여기 가운데 현대 있다고 칩시다. 여기 뭐 들어가는지 아시나요? 이 단어가 중세 시대 다음에 무슨 시대라고 부르는지 아니? 혹시 르네상스 시기를 얘기를 했다면 틀린 거 아니에요. 이 중세랑 요 시기의 징검다리로 이제 르네상스 시기가 이제 펼쳐지는데, 이때를 우리가 근대라고 부릅니다. 근대. 근대 시대다. 이 데카르트라는 아저씨가 이제 근대 아버지 격인데, 선생님, 그 뭐 왜 그렇게 중요한데요? 이 데카르트 아저씨가 어떤 사람이냐면 상식입니다. 우리가 소위 아, 선생님 수학보다 솔직히 얘기해서 이런 게 더 재밌어, 이런 말 들어봤어요? 경험론, 합리론 이런 말 들어봤니? 예, 무슨 얘기냐면 이제 중세시대라고 하면은 보통 이제 신중심의 시대죠. 신중심. 근데 이제 르네상스 시기가 소위 문예 부흥운동, 인문주의의 부활 뭐 이렇게 얘기를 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제 쉽게 얘기하면 신에서 인간으로 한번 돌아가 보자 다시. 그 인간이란 거는 옛날 찬란했던 고대 그리스 로마 시기 그때로 돌아가자는 얘기인데, 그러니까 이제 사람들이 신중심의 시대에서 탈피하면서 도대체 인간이 지식이라는 것을 어떻게 이제 얻지? 요런 고민을 하기 시작했다고요. 그러니까 소위 과학이 발전했다고요. 그 뉴턴 아저씨 다 이때 이 시기 사람들이에요. 자, 그래서 인간의 이성? 네, 이런 얘기 잠깐 해야 되는데, 인간의 지식을 어떻게 얻느냐라고 했을 때 대표적으로 경험론자들이 있고요, 합리론자들이 있어요. 갑자기 뭐 윤리와 사상 수업이 되는 것 같은데, 이 경험론이란 건 뭐냐면 인간의 모든 지식은 경험으로부터 발생한다 이런 뜻이고요. 합리론자들이란 건 뭐냐면 이성 중심으로 우리가 지식을 얻는다, 이제 이런 주장을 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너무 너무 선생님이 쉽게 얘기하다 보니까 많은 왜곡이 일어나는데, 뭐 우리 수업은 수학이니까 지금 갑자기 철학 수업을 하는 게 아니니까 간단하게 얘기하면 불이 뜨겁다라고 했을 때 불이 뜨겁다라는 사실을 도대체 어떻게 얻어낼 거냐라고 하면 경험론자들은 쉽게 얘기해서 손을 댔더니 아 뜨거 해서 뜨겁다는 걸 알게 된다, 이런 친구들이고요. 그 다음에 합리론자들은 야, 그걸 손을 꼭 대봐야 알겠니? 우리한테는 이성이라는 게 있잖아. 이제 이런 사람들인 거예요. 그래서 너무 선생님이 좀 쉽게 얘기하다 보니까 좀 많은 왜곡이 들어가긴 했는데, 이 데카르트 아저씨는 극한의 어떤 주의자냐? 이성주의자예요. 데카르트 아저씨는 이성주의자, 이성주의자. 그럼 그게 어쨌다는 거죠? 모든 것은 다 필연이다, 이렇게 얘기하신 분이에요. 선생님, 단어가 너무 어렵습니다. 필연. 이런 말 들어봤나요? 필연의 반대말은 뭐죠? 우연이라고 불러. 우연. 뭔가 이유 없이 발생한 것 같은 우연. 우연적이다란 말 알죠? 근데 데카르트 아저씨는 필연 러버입니다. 필연 러버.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모든 건 다 필연적으로 발생해야 된다는 얘기야. 그래서 이 데카르트 아저씨가 뭐를 정말 극혐했냐면 이런 걸 좀 극혐했어요. 소위 비유하자면 도형 문제를 푸는데 이런 것들 얘를 좀 극혐했어. 지금 보조선을 도형 문제를 푸는데 극혐할 수가 있나요? 그래서 선생님이 조금 왜곡해서 얘기한다는 얘기야. 그게 무슨 얘기냐면 데카르트 입장에서는 그동안 이 아저씨 탄생 전에 모든 수학들은 특히 기하학, 도형을 다룰 때 다 보조선을 그으면서 뚫어져라 관찰을 한단 말이야. 근데 여러분들도 마찬가지고 저도 마찬가지였지만 이 보조선 긋는 거 굉장히 짜증나죠? 왜? 갑자기 긋는단 말이야. 갑자기 해설지를 펴보면 갑자기 보조선을 연장하재, 갑자기 수선의 발을 내려보재, 이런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 데카르트 아저씨 입장에서는 이 모든 건 수학이 아니야 라고 생각을 하셨던 분이에요. 전혀 이유가 없다고. 도대체 이러한 보조선을 왜 그어야 되는 거야? 얘를 왜 그어야 되는 거야? 그냥 한번 그어봤더니 예뻐서 그런 게 아니라고. 그래서 이 아저씨는 도형 문제를 이렇게 접근하면 안 돼 라고 하셨던 분이에요. 그래서 데카르트 아저씨가 그 유명한 X축, Y축, 이 좌표축을 발명한 아저씨로 기억이 되는데, 그러면 이 좌표축이 엄청나게 뭔가 우리 문제를 푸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되니까 이분은 너무 위대해, 추모를 할 만해 해서 교육과정에 실린 거라고요. 자, 그러면 한번 교재에 있는 관찰 내용부터 한번 가도록 합시다. 자, 130페이지 도형 문제 저랑 같이 하나 풀어볼 건데 이제부터는 좀 필기하면서 쫓아오세요. 자, 그러면 데카르트 이전 시기에 어떻게 이 문제를 접근했는지를 한번 봅시다. 자, 문제를 보니까 정사각형이래요. 오케이. 그럼 여기도 2가 되겠죠? 그 다음에 요 2라는 점은 BC의 중점이에요. 중점. 오케이, 좋습니다. 자, 그래서 얘가 중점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F라는 친구도 요 친구랑 요 친구를 반띵하는 또 중점이에요. 그럼 얘가 정사각형이었으니까 한 변 길이가 여기는 1이 될 거고 여기도 1이 되고 요 친구도 1 되고 여기도 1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랬을 때 색칠된 도형의 넓이를 구하라 라고 했으니까 결과적으로는 여기 있는 삼각형 3개의 넓이를 다 더해달라고 시킨 걸 거예요. 오케이, 문제는 간단하단 말이야. 자, 그런데 이 친구를 딱 보니까 실제 고등학교 3학년 모의고사에 나왔던 도형이거든요. 해설지에 어떻게 돼 있냐면 갑자기 얘를 뚫어져라 쳐다보더니 이런 선을 긋겠대. B랑 D. 얘를 갑자기 긋는 거야. 얘를. 첫 번째. BD를 긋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이제 무슨 생각이 들죠? 왜? 갑자기 왜? 이거 그으라고 한 적도 없는데 이걸 왜 그었냐고. 이유를 모르겠죠? 그러니까 데카르트의 입장에서는 이 선을 긋는 것 자체가 일단 우연인 거야. 자, 그러면 억지로 한번 이유를 붙여볼게. 정사각형의 두 대각선은 서로를 수직 2등분 하니까 지금 얘는 대각선 하나가 공개가 되었는데 그럼 추가로 하나를 더 그어보면 좋지 않을까? 이렇게 억지로 이유를 붙였다고 쳐보자고. 그럼 데카르트 입장에서 또 뭐라고 얘기하겠니? 아니, 예쁜 건 너의 기분 탓이고 이걸 왜 그어야 되는데 여전히 반박을 할 수가 있겠죠? 그럼 잠깐 이 반박은 잠시 집어치우고 일단 그었다고 쳐볼게. 그럼 그었더니 해설지에서 뭐라고 하냐면 여기에 있는 요점 보이시죠? 요점. 이름이 아직 안 붙어 있었는데 요점하고 H라는 요점이 갑자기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해설지에서 무게중심이래. 혹시 알겠나요? 그럼 요 이름 붙여 한번 볼게요. P라고 한번 잡아볼까요? P. 요걸 딱 긋는 순간 갑자기 해설지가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P랑 H는 무게중심이 될 수밖에 없다. 요런 결론이 나온다고. 혹시 이유를 알겠어요? 왜죠? 대각선은 서로를 수직 2등분 한다고 그랬죠. 그러면 요 선은 이름이 중선이라고 볼 수 있죠. 중선. 그 다음에 얘는 애초에 중점이었기 때문에 얘도 중선이란 말이야.
그러면 P랑 일단 P부터 볼게요. 그럼 P는 중선의 교점이니까 요 삼각형 A, B, C 직각 이등변 삼각형의 무게중심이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거라고. 그럼 H도 사정은 마찬가지지. 왜? 이 노란색이 없었는데 이 노란색을 긋고 나니까 얘가 중점이어서 얘 또 중선이 되고요. 그 다음 얘도 중선이 된단 말이야. 왜냐면 얘는 애초부터 출제자가 중점이라고 했으니까. 그러면 H라는 친구도 중선의 교점이니까 무게중심인 거라고. 그러면 이 친구는 결국 요렇게 생긴 직각 이등변 삼각형의 또다시 무게중심이 되겠지. 이해됐을까요? 아, 그러니까 얘네들이 무게중심이 됐던 이유는 결국 중선의 교점이다. 요렇게 바라본 거라고. 중선의 교점. 여기까지는 이해됐을까요? 그러면 해설지가 갑자기 요 삼각형의 넓이를 구해버린다고. 어떻게 구하죠? 요 삼각형의 넓이는 요렇게 됩니다. 2분의 1 곱하기 2 곱하기 2 곱하기 6분의 1 따라서 계산해보면 3분의 1이다. 자, 요렇게 처리를 해버린다고. 선생님이 짜증이 났어요. 자, 왜 그런지 알겠나요? 얘가 무게중심이기 때문에 무게중심의 성질을 이용해보면, 자, 어떤 임의의 삼각형이 딱 이렇게 있다고 칩시다. 자, 무게중심은 중선의 교점이니까 요렇게 중선들을 다 그었을 때 여기에 있는 요 녀석을 기준으로 해서 요 넓이들이 전부 다 똑같아지죠. 무게중심의 성질 때문에. 즉 6등분 되겠죠? 그러니까 전체 직각삼각형의 넓이를 구한 다음에 이제 6분의 1이라는 걸 곱해준 거란 말이야. 일단 인정은 되겠죠? 틀린 건 하나도 없으니까 오케이, 좋다 이거야. 그랬더니 갑자기 해설지가 다음 줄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BF랑 AE 너네들은 그냥 수직이다. 이렇게 얘기를 한다고. 갑자기 또 이제 이런 느낌이 든다고. 갑자기 수직이래. 왜 또 수직이죠? 설명을 해보면 얘가 두 칸, 한 칸짜리 직각삼각형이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이 친구도 두 칸, 한 칸짜리 직각삼각형이야. 완벽하게 합동이죠. 그럼 합동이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여기에 각을 선생님이 동그라미라고 하고 여기에 각을 X라고 한다면 동그라미 더하기 X는 90도인데 합동이니까 여기가 동그라미가 될 거고 여기가 X가 될 거라서 결국 얘네들을 더하면 90도가 될 거니까 남아있는 요각은 무조건 90도가 될 수밖에 없겠죠. 무슨 말인지 이해됐을까요? 아, 그러면 결국 얘도 동그라미랑 여기 X가 있고 여기도 X 있고 여기도 동그라미 있으니까 갑자기 뭐가 보이냐? 닮음이 보인다고. 닮음. 여기 있는 길쭉한 요 직각삼각형하고 사이에 끼어 있는 요 녀석이 닮음이라고.
이해가 됐을까요? 그러면 이 친구가 1대 2대 루트 5죠. 그러면 얘도 1대 2대 루트 5가 되겠네. 짧은 거에서 긴 거 빗변. 그러면 루트 5에 해당하는 게 1이다 보니까 결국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는 루트 5분의 1이다. 자, 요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죠. 그럼 얘가 루트 5분의 1이니까 1대 2가 돼서 자, 요 길이는 어떻게 될 거냐면 루트 5분의 2다. 요렇게 마무리할 수가 있겠네. 그러면 색칠된 요 삼각형 있죠. 이 녀석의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루트 5분의 1에 루트 5분의 2다. 요렇게 될 거여서 5분의 1이다. 요런 삼각형의 넓이가 나올 거라고. 이해는 간단 말이야. 그러면 정말 좀 짜증이 나기 시작하죠. 일단 내가 이걸 못 그었다고 치면 얘가 무게중심이란 걸 발견하지 못했을 테니 요 삼각형의 넓이를 빠르게 못 구했을 거고, 갑자기 합동과 닮음의 관계를 못 봤다면 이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는 것도 어려웠을 거야. 물론 요 정도는 또 참을만 하다고 치자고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제 요 삼각형을 구하는 거예요. 요 삼각형. 자, 이제 해설지가 요 삼각형을 구할 때 또 당연하지만 생각하기 어려운 행위를 하나 해버립니다. 그럼 얘는 뭐라고 하냐면 갑자기 해설지가 이렇게 얘기한다고. 얘는 3분의 1하고 5분의 1을 더하면 됨. 이렇게 써있단 말이야. 끝났어. 이러고 아무 설명이 없어요. 그럼 이게 뭔 소리냐? 갑자기 3분의 1과 5분의 1이 어디서 나왔나 싶은데 일단 여기 3분의 1이 있죠. 그 다음에 여기도 5분의 1이 있단 말이야. 얘네들을 갑자기 더하고 끝낸대. 그럼 이게 왜 그러지? 혹시 이유를 아시겠어요? 왜 그럴까요? 자, 왜 그러냐면 <laughs> 여기 있는 친구가 2죠. 얘가 1이에요. 그러면 요 삼각형의 넓이는 1이죠. 그런데 요 삼각형을 봅시다. 기울어진 거. 직각삼각형이 아닌 이 친구. 요 녀석도 밑변 길이 1이고 높이가 2란 말이야. 그러면 얘도 넓이가 1이니까 요 친구랑 요 녀석이랑 넓이가 당연히 같은 상태가 되겠죠. 그런데 아까 요 친구를 구할 때 요 삼각형하고 요 삼각형은 합동이라고 했었으니 결국 이 문제는 요렇게 생긴 요 길쭉한 요 삼각형하고 그 다음 여기 있는 이 삼각형의 넓이가 서로 뭐한 상태다? 같은 상태라고. 그럼 넓이가 같은데 동일한 부분을 파먹었단 말이야. 아, 그럼 뭔 소리죠? 남은 것끼리 넓이가 같아야겠죠? 그러니까 얘네둘의 넓이의 합이 남아있는 이 친구랑 넓이가 뭐하다는 얘기야? 똑같다는 얘기야. 그렇게 해서 결국 얘 3분의 1, 얘 5분의 1, 그 다음에 3분의 1 더하기 5분의 1. 그럼 따라서 결국 답은 어떻게 되냐? 얘네들을 그냥 다시 다 더해주시면 되겠죠.
요게 답이 된다는 얘기라고. 뭐 계산은 안 하겠습니다. 여기까지는 이해가 됐을까요? 그러면 이 친구가 바로 유클리드 기하학, 소위 데카르트 이전의 기하학은 전부 다 이렇게 접근을 했다고. 그러면 이제 데카르트 아저씨가 무슨 질문을 하는 거야? 여기서 도대체 얘, 지금 첫 번째로 그은 여기서부터 모든 문제가 시작이 되는데 얘를 왜 그은 거야? 이런 질문이 생긴 거죠. 쫓아왔을까요? 그러면 가상의 대화를 한번 해보자고. 가상의 대화. 그럼 데카르트 아저씨가 물어보는 거야. 이거 왜 그었어? 그랬더니 뭐라고 할 거냐면 이걸 그으면 무게중심을 볼 수 있잖아. 이해가 되죠? 그럼 데카르트 아저씨 또 뭐라고 했어? 그럼 너 잠깐만. 긋기 전에 본 거야? 긋고 나서 본 거야? 나 긋고 났더니 보였는데? 그러면 우연이잖아. 이 말 이해가 되세요? 다시. 긋고 나서 관찰을 해봤더니 어? 무게중심이네? 이렇게 구한 거 아니야. 그럼 다시 말을 바꾸는 거야. 너 이거 다시 물어볼게. 이거 왜 그었니? 왜 그은 거니? 그럼 이제 뭐라고 얘기했죠? 아, 무게중심이 보이니까. 잠깐만. 너 긋기 전에 본 거야? 긋고 나서 본 거야? 그럼 요번에 뭐라고 대답하겠어요? 긋기 전에 봤어. 이렇게 얘기하겠죠? 그럼 데카르트 아저씨가 또 뭐라 그래요? 아니, 긋기도 전에 보였으면 뭐하러 그어? 또 이렇게 반박할 수 있겠죠? 아, 그냥 무적의 논리를 갖고 계신 분이죠. 그러니까 왜 그었냐라고 했을 때 딱히 필연적인 반드시 그어야만 하는 이유를 좀 대답하기 어렵단 말이야. 그래서 데카르트 아저씨가 이런 식으로 수학 공부를 하니 도형이 어렵지 친구들아 라고 하시면서 갑자기 다시 한번 필기해 봅시다. 새롭게 그림 하나 그려주세요. 그래서 데카르트 아저씨가 어떻게 얘기를 하신 거냐. 이런 건 수학이 아니야. 수학은 반드시 무조건 필연적인 이유에 따라서 해결이 돼야 돼. 자, 그러면 데카르트 아저씨는 그래서 어떻게 하신 거냐. 이런 쓸데없는 보조선을 그으려고 노력하니까 우리가 괴로운 거야 하면서 갑자기 이 아저씨께서 이런 얘기를 한다고. 어떤 얘기? 여길 Y축으로 보자. 여기를 X축으로 보자. 아, 좌표 평면 위에 도형을 올렸다고. 그러면 요 선을 그을 필요가 없나요? 그을 필요가 없죠. 그러면 아까 처음에 그었던 요 삼각형 무게중심 때문에 나온 건데 그러면 이 점이 무게중심이라는 걸 모르잖아요. 알 필요가 없지 친구야. 왜죠? 이 친구는 한 변 길이가 2였기 때문에 2 중점이니까 2,1이야. 그러면 요 점의 좌표만 구하면 되는 거 아니니? 끄덕끄덕. 그럼 요 점의 좌표는 요 직선과 요 직선을 연립하면 되는 거 아니니? 끄덕끄덕. 아, 그러니까 요 길이가 1이니까 결국 데카르트 입장에서는 요 점의 x좌표만 구한다면 요 길이가 바로 높이가 될 거기 때문에 연립하면 되겠죠.
따라서 요 선은 얘가 2가 되니까 요 직선의 방정식은 y는 마이너스 x 더하기 2가 되고 y는 요 친구를 데리고 와야겠죠? 그럼 얘가 원점이겠네요, 이제. 그럼 얘는 y는 2분의 1x네. 자, 연립합시다. 그럼 따라서 2분의 1x는 마이너스 x 더하기 2가 되고 따라서 2분의 3x가 2가 될 거니까 x라는 친구는 3분의 4가 되는구나. 그러면 요 보라색 점의 좌표가 어떻게 되는 거냐면 3분의 4, 3분의 2였구나. 동의가 되셨겠죠? 그러면 이 친구의 x좌표가 2가 되니까 요 높이에 해당하는 친구는 2에서 3분의 4를 뺄 거니까 3분의 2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고 결국 여기 있는 삼각형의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1 곱하기 3분의 2니까 3분의 1이다. 무게중심이란 걸 알 필요가 없지 않냐 이거야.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됐겠죠? 그리고 필연적으로 모든 계산을 통해서 나온 결론이기 때문에 그 어디에도 우연이라는 건 없죠. 납득이 갔을까요? 그러면 지금 이거 직각인 거 어떻게 찾아요? 합동인 거 알아야 되잖아요. 또 데카르트 아저씨가 뭐라 그래? 얘야, 이 친구는 기울기가 얼마니? 2분의 1이지. 얘야, 이 친구는 기울기가 얼마니? 기울기가 한 칸 갈 때 아래로 두 칸 떨어지지. 기울기가 마이너스 2가 되겠죠. 기울기끼리 곱하면 얼마가 나오니? 마이너스 1이요. 그럼 뭐가 되니? 진짜 수직이네요. 무슨 말인지 이해됐을까? 그러면 이 삼각형 넓이 닮으면 안 써도 되나요? 그럼 또 데카르트 아저씨가 뭐라고 하겠니? 얘야, 이 길이는 1이란다. 그럼 너는 이제 요점 좌표만 구하면 되지 않을까? 끄덕끄덕. 그러면 요 직선과 요 직선을 또 뭐 하면 되죠? 연립하면 되겠죠. 아, 그러니까 이 직선은 아까 y는 2분의 1x였고 이제 여기 있는 이 친구는 기울기가 마이너스 2면서 y절편이 2가 되니까 요렇게 작성할 수 있고, 자, 얘네들을 그럼 연립을 해주니까 2분의 1x 플러스 2x가 2가 될 거고 2분의 5x가 바로 2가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러면 x좌표는 5분의 4가 될 거고, 그럼 요점 좌표는 이제 어떻게 될 거냐? 5분의 4, 5분의 2가 되겠지. 아, 그러면 요 길이가 높이가 되겠네요. 자, 따라서 그럼 요 친구의 넓이는 이제 어떻게 될 거냐? 요 삼각형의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1 곱하기 5분의 2가 되니까 아까 구했던 5분의 1이 나온다는 걸 알 수가 있겠지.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됐을까요? 그러면 선생님 마지막 이 친구는 어떻게 하면 되죠? 이 녀석? 이제 보일까요? 그럼 요 녀석은 얘가 수직이었으니까 얘도 수직이죠. 직각삼각형이네. 그러면 두 점의 좌표가 나왔으니까 점과 점 사이의 거리 공식 쓰시면 요 길이가 나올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요 점과 요 점 사이의 거리를 또 구해주시면 높이가 나온다는 걸 알 수가 있겠네.
그럼 만약에 얘가 수직이 아니었어도 점과 그렇다면 직선 사이의 거리 공식을 쓰면은 또다시 수선의 발까지의 거리가 나오는 거니까 결국 밑변 곱하기 또다시 뭐 하시면 되겠어요? 높이 하시면 되겠죠. 이해가 됐을까요? 아, 이래서 데카르트를 추모하는 거야. 즉 해석기하를 도대체 왜 배우냐? 한마디로 요약하면 요거 때문이죠. 요약하면 우리가 문제 해결을 위한 뭐를? 보조선을 도저히 못 찾겠다. 도저히 찾기 힘들 때 차라리 무슨 평면을 도입해서 좌표 평면을 도입해서 도형 문제를 뭐로 풀자는 얘기죠? 보다시피 도형을 연립해서 계산으로 풀겠다는 얘기야. 아, 좌표 평면을 도입해서 계산 문제로 바꿔버린다. 그래서 유식하게 좀 뭔가 멋있어 보이게 뭐라고 얘기하냐면 해석기하를 배우는 이유는 우리 책의 1단원에 선생님이 써놨습니다. 기하를 대수로 바꾸는 작업이 바로 해석기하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앞으로 문제를 풀 때 어떤 마음을 갖춰야겠을까? 문제를 푸는데 도저히 보조선이 안 보여. 그럼 하염없이 조상님께서 혹은 우리가 믿고 있는 신께서 보조선을 주실 거라고 기대하지 말고 빨리 뭐를 씌우란 얘기죠? X축과 Y축을 도입해서 계산하란 얘기예요. 그러면 시험장에서도 어떤 문제가 나올까? 보조선을 찾기가 힘들게끔 주겠죠. 그럼 그때 빨리 좌표 평면을 도입할 준비를 해야 된다. 이게 바로 해석기하를 배우는 목적이에요. 무슨 말인지 이해됐을까요? 자, 그래서 선생님이 막 데카르트 얘기까지 하면서 이렇게 진행을 했었는데 그 이유가 여기 있다는 걸 명심해 주시길 바랍니다.